씨엠엠 중보기도에 오신 여러분들을 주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묵상 기도하심으로 주님께 예배드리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주의 영광이 하늘을 덮었나이다. 내가 여호와께 그의 의를 따라 감사하며 지존하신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하리로다. 우리의 찬양과 예배를 홀로 받기에 합당하신 주님, 이 시간 주 앞에 나왔습니다. 우리의 모든 생각, 우리의 모든 염려 다 주 앞에 내려놓고 오로지 주님께 집중하여 주님께 나아가는 시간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먹보다도 더 검은 죄로 물든 마음이 흰 눈보다 더 희게 깨끗하게 씻겼네. 주의 보혈 흐르는데 믿고 뛰어나가 주의 은혜 내가 입어 깨끗하게 되었네. 모든 의심 걱정과 두려움이 사라져 슬픈 탄식 변하여 깊은 찬송 되었네. 주의 보혈 흐르는데 믿고 뛰어나가 주의 은혜 내가 입어 깨끗하게 되었네. 세상 부귀 영화와 즐겨하던 모든 것 주를 믿는 내게는 분토만도 못하네. 주의 보혈 흐르는데 믿고 뛰어나가 주의 은혜 내가 입어 깨끗하게 되었네. 나의 모든 보배는 저 천국에 쌓였네. 나의 평생 자랑은 주의 십자가로다.
주의 보혈 흐르는데 믿고 뛰어나가 주의 은혜 내가 입어 깨끗하게 되었네.
기독의료 상조회 회원님들을 위해서 중보 기도하겠습니다. 먼저 지난주 저희 기독의료 상조회로 많은 회원님들의 치료 중 혹은 치료 후 회복 중에 있음을 알려주신 내용들이 있습니다. 먼저 임신 소식 전하신 회원님 계십니다. 뉴저지의 최 회원께서 임신하셨음을 알려주셨습니다. 수술 예정이신 회원님 계십니다. 캘리포니아 김 회원께서는 여성 질환으로 인해서 수술 예정임을 또한 알려주셨습니다. 치료 중 혹은 치료 후 회복 중에 계시는 회원님들, 먼저 캘리포니아 김 회원께서는 대장암 투병 중이신데요. 현재 상태가 많이 안 좋아져서 이알 입원을 급하게 하셨음을 알려주셨습니다. 빨리 호전될 수 있도록 기도 요청해 주셨습니다. 조지아의 조 회원께서는 담석증과 황달 치료 중에 계시고요. 몸이 빨리 잘 치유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십시오 하셨습니다. 조지아의 조 회원께서는 또한 대상포진과 여성 질환 치료 중에 계시고요. 잘 치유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십시오 하고 기도 요청해 주셨습니다. 조지아의 최 회원께서는 굴 요리를 드신 후에 마비성 폐류 중독으로 입원 치료를 한 후에 현재는 회복 중에 있음을 또한 알려주셨습니다. 조지아 한 회원께서는 파킨슨병 진단을 받으시고요. 앞으로 치료 예정입니다 라고 기도 함께 해주십시오 하고 기도 요청해 주셨습니다. 미조리의 안 회원께서는 현재 직장암 방사선 치료를 하셨는데요. 후에, 치료 후에 심한 팔다리 저림과 근육통으로 고통받고 있습니다. 깨끗하게 치유될 수 있도록 또 돌보는 가족들에게도 위로와 평안을 주시기를 하나님께 함께 기도해 주십시오 하셨습니다. 뉴욕의 이 회원께서는 심한 복통으로 이알 방문을 하신 후에 여성암 진단을 받으셨습니다. 원래는 수술을 예정으로 두셨었는데요. 현재로서는 수술을 할 수가 없는 상황이고, 그래서 먼저 chemotherapy 예정임을 또한 알려주셨습니다. 그래서 모든 또 치료 과정에 우리 하나님 함께 하시도록 기도해 주십시오. 텍사스의 채원께서는 손가락 골절로 이알 가셔서 치료 받으셨고요. 또 텍사스의 이원께서는 자전거를 타다 넘어져서 어깨뼈가 골절되는 또한 부상을 입었음을 알려주셨습니다. 텍사스의 박 회원께서는 현재 섬유종 치료 중에 계시고요. 이 치료 중에도 마음의 평안을 얻어서 하나님만을 오로지 바라보는 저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십시오 하셨습니다. 텍사스의 유회원께서는 한 살 회원입니다. 고열로 인한 경련으로 이알 방문해서 치료를 했는데요. 저 의사 선생님께서 다섯 살까지는 이러한 증상이 반복될 수 있다라고 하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다시 이러한 증상이 나타나지 않고 우리 아이가 건강하게 자랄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십시오 하셨습니다. 또한 워싱턴의 조회원께서는 여성 질환에 대한 시술을 하셨는데요. 그 부위가 잘 아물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십시오 하고 또한 기도 요청해 주셨습니다.
지난 한 주 저희가 함께 나눈 의료비 내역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월 오일에서 일월 십일일 주간이고요. 총 백이 명의 회원에게 저희가 의료비 나눔을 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 회원님께서 병원으로부터 받아오신 원금이 삼십육만 삼천삼백육십육 불 삼십육 전이었고 이 중에서 지난 한 주 모든 정상과정 완료되어져서 저희가 우리 회원님들께 함께 나눌 수 있었던 금액이 십육만 육천육백오십육 불 십팔 전이었습니다. 가장 큰 금액 나눔 받으신 회원님이 원금이 팔만 육천육백오십사 불 칠십칠 전이었고 그 중에서 지난주 저희가 함께 나눌 수 있었던 금액이 오만 천팔백팔십팔 불 이십육 전이었습니다. 많은 금액들이지만 저희가 또 우리 회원님들 한 분 한 분의 참여로 의료비 나눔을 할 수 있었음에 감사드리고요. 목록의 회원들 외에도 또 장기적으로 치료 중이신 저희 회원님과 사역자님들을 위해서 저희가 한마음으로 중보기도 올리겠습니다.
임마누엘, 우리와 동행하시는 하나님을 경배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시어 인간의 몸으로 오시고 우리의 죄를 사하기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부활하시어 지금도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 앉으시고 우리를 중보하시는 예수님을 사랑합니다. 지금 이 시간도 우리를 중보하기 위해서 함께 하시는 성령님을 초대합니다. 이 시간 이 예배의 왕으로 오시어 우리의 예배를 받아 주시옵소서. 두고 온 조국 대한민국을 위해 기도합니다. 미국 선교사님들을 통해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자녀 삼아 주시고 지금처럼 축복해 주신 것 감사합니다. 지금의 대한민국은 온전히 주님의 은혜로 되었음은 그 누구도 부인할 수 없는데 지금의 대한민국의 정치, 문화의 모습에 주님께서 제일 싫어하시는 미신과 우상 숭배의 죄를 저지르고 있음이 버젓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가 우상 숭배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주님의 얼굴을 찾게 하옵소서. 죄를 드러나게 하시니도 하나님이심을 인정하고 죄에서 떠나 철저히 회개하고 돌이키며 하나님을 경외하고 백성을 사랑하는 위정자들을 세워주시고 분리와 분단의 길에서 떠나 화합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살고 있는 제이의 조국 미국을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두려워하며 하는 위정자들을 세워주시고 우리 모두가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 우상 숭배인 것을 알고 물질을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지 않게 하시고 인본주의가 하나님보다 더 앞서질 않길 기도합니다.
기독의료 상조회는 모든 회원님들과 사역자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모든 일에 하나님 앞에 서 있듯 살게 하시고 하나님이 찾으시는 예배자로 살게 하옵소서. 우리의 영혼이 잘됨같이 영육간에 강건하게 하시고 내 가정과 직장, 교회, 이웃 속에서 하나님의 향기와 편지로 살게 하옵소서. 기독의료 상조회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의료비로 고통받지 않도록 돕는 주님의 손발로 살게 하여 주옵시고 회원들은 건강하게 주님의 사역에 동참하게 하시고 병중에 계신 회원들께서는 치유를 통해 하나님의 통치를 자랑하는 간증의 주인공이 되게 하소서. 올 한 해 우리의 믿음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까지 성장하길 원하며 오늘 말씀을 전하시는 매튜 목사님의 설교를 통하여 하나님의 더 알길 소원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이사야서 육십일 장 일 절에서 삼 절 말씀 되겠습니다. 이사야 육십일 장 일 절에서 삼 절 말씀을 우리 한 목소리로 봉독하시겠습니다. 주 여호와의 영이 내게 내리셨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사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나를 보내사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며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갇힌 자에게 놓임을 선포하며 여호와의 은혜의 해와 우리 하나님의 보복의 날을 선포하여 모든 슬픈 자를 위로하되 무릇 시온에서 슬퍼하는 자에게 화관을 주어 그 죄를 대신하여 기쁨의 기름으로 그 슬픔을 대신하여 찬송의 옷으로 그 근심을 대신하시고 그들이 의의 나무 곧 여호와께서 심으신 그 영광을 나타낼 자라 일컬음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네, 아, 이제 일월 십오일이 다 됐는데요. 저희가 한 해를 어, 시작할 때 어, 옛날에, 아주 옛날에는 이 일 년에 목욕탕도 한번 가고 어, 또 옷도 어, 그때 맞춰서 <laughs> 어, 뭐 새 옷도 입고 안 하면은 뭐 빨아서라도 입고, 아주 옛날 얘기죠. 어, 저희는 이렇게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 말씀으로 어, 저희 영혼이 새롭게 되고 또 영혼이 잘됨과 같이 범사가 형통하고 어, 강건한 한 해가 되기를 어, 저희 임직원 사역자 여러분, 또 로고스 선교회 회원, 특별히 예, 병으로 고생하시는 환우 여러분께 함께하기를 축원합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서 사역을 시작하시면서 자신의 사역의 내용을 오늘 읽은 이사야서 말씀을 인용하심으로써 시작하셨습니다. 오늘은 특별히 그 중에서도 상한 마음을 치유하시는 하나님, 상한 마음을 치유하시는 예수님에 대해서 같이 말씀을 나누고 이 말씀이 선포되는 가운데 성령 하나님이 우리 마음을 치유하시기를 바랍니다. 저희 하나님은 그 하나님을 칭하는 여러 이름이 있는데 그 중에 여호와 라파라는 이름이 있습니다. 이 말은 치유하시는 하나님. 우리가 천사 이름 중에서 라파엘이라고 있죠. 치유하는 천사, 이런 의미가 있는데 우리 하나님은 속성이 치유하시는 하나님이시고 우리 예수님도 상한 육체, 상한 마음을 이천 년 전에도 지금도 치유하고 계십니다. 저희가 몸에 상처가 나면 어떡하죠? 네, 소독을 하고 반창고를 붙이고 하죠. 작은 상처가 나도 어, 이게 되게 바더가 되고 어, 그렇죠. 근데 이런 상처를 그냥 방치하면 어떻게 돼요? 균이 들어가서 감염이 되고 상처가 깊어져서 어, 믿으실지 모르겠지만 생명까지 위협이 될 수 있어요. 어, 옛날에 이렇게 보면은 우리 저 한국 그 이조 <laughs> 실록 같은 데서도 왕들도 일찍 죽은 분이 많은데 많은 분들이 그, 어, 종기 때문에 예, 일찍 돌아가셨더라고요. 뭐 왕이 그랬으니까 평민들은 어떻게 했겠어요? 어, 이만치 이, 그때는 뭐 이제 위생 개념도 없고 어, 의술이 발달되지 않았으니까 지금은 전혀 문제가 되지 않은 그런 어, 종기, 이것도 방치하니까 결국은 생명까지 위협하게 된 거죠. 그런데 우리 어, 마음은 어떨까요? 우리 마음도 상처를 입을 수 있겠죠. 네, 영어로는 이렇게 브로큰 하트, 네, 마음이 깨어진 마음 또는 상한 마음, 어, 이런 표현을 쓰죠. 그리고 저희도 이제 생활하면서도 이렇게 뭐 슬픈 일이 있으면 어떻게 돼요? 가슴이 찢어질 것 같다, 이런 표현도 쓰죠. 그리고 뭐 이웃이 뭐 논을 사면은 뭐 배가 아프다, 이런 표현이 어, 오래전부터 되었었는데 이게 이제 그 뇌과학, 이 신경 부분의 이, 이, 이 과학이 발달됨에 따라서 요즘 하시는 말씀은 우리의 그 심장과 뭐 위, 장 이런 데도 이 고통을 느낄 수 있는 그, 그 신경 조직이 있다는 거예요. 뉴런이라는. 그래서 이게 그냥, 그냥 표현만이 아니라 실제로 어, 우리가 어떤 것을 경험하면은 심장 이런 장기에 예, 고통을 느낄 수 있다 합니다.
이런 마음의 상처도 몸의 상처와 마찬가지로 방치를 해두면은 어, 뭐 영적으로 여러 현상이 있겠죠. 하지만 어, 결과적으로는 우리 삶에 막대한 부정적인 영향을 끼치게 됩니다. 근데 우리 예수님은 바로 이 상한 마음을, 깨어진 마음을 치유하기 위해서 오셨다고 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 나의 그런, 우리 모든 인간들은 약하잖아요. 그래서 약한 마음을 알고 또 그 상한 마음을 주님 앞에 나아가서 주님께서 치유하시도록 저희를 드려야 되겠습니다. 어떤 내적 치유 세미나를 참여하면 했는데 그 강사 목사님이 이런 간증을 하셨어요. 이 <clears throat> 목사님 교회에 이제 어떤 A, A라는 집사님이 계셨는데 이분이 신앙생활도 오래 하셨고 또 교회 봉사도 열심히 하시는 분인데 여러 다른 분들하고 관계적으로 이 충돌이 많은 거예요. 그래서 이 본인도 상처를 잘 받고 또 다른 사람에게 상처도 잘 주고 <laughs> 어, 근데 이분을 놓고 이제 문제가 많이 생기니까 목사님이 이제 기도를 하셨는데 기도하는 가운데 비몽사몽간에 이런 환상 같이 이런 것들이 보였대요. 근데 그 A 집사님 가슴에 이렇게 긴 칼이 꽂혀 있었습니다. 이런. 근데 이 칼이 이, 이 만화처럼 이 가슴을 뚫고 등 뒤로 나와 있었던 거예요. 그래갖고 이제 그 환상 가운데 A 집사님 옆에 이제 B 집사님이 가다가 인사를 했어요. 인사를 하다가 이 칼을 탁 건드린 거예요. 상상할 수 있겠죠? 칼이 저렇게 박혀 있는데 그걸 건드렸다 봐요. 그랬더니 A 집사님이 아야 그러면서 아, 이 B 집사님이 나를 죽이려고 그런다. <laughs> 예, 환상에서 일어난 일이니까. 그래서 B를 어, 이제 막 그렇게 비명을 지르면서 아, 이 사람이 인사도 항상 제대로 안, 안 하고 나를 무시한다. 어? 막 그렇게 A 집사님이 그런 거예요. B 집사님은 그걸 듣고 어, 좀, 이, 좀 황당해 하고 있는데 이제 A 집사님이 탁 돌아선 거예요. 돌아서면서 이 등 뒤로 나온 칼이 B 집사님을 착 그었어요. 환상에서. 예, 환상에서. <laughs> 그랬더니 아, 그 B 집사님이 상처를 입고 아무것도 아닌 거 가지고 화를 낸다고. 그러면서 그 B 집사님도 상처를 입고 이제 그, 그런 일이 이제 환상 가운데 보인 거예요.
자, 그러면서 이 우리도 상상할 수 있겠죠. 어떤 사람이 이런 큰 칼을 꽂고 다니면 어떻겠어요? 어, 바람만 불어도 아픈 거예요. 그러니까 아무 일도 아닌데 이분의 그 상처 때문에 해석되기를 저 사람이 나를 죽이려고 그런다. 아무튼 이, 이, 이 합리적인 그런 생각이 아니라 이렇게 되고, 그 이분은 왔다 갔다 하면서 이렇게 이 칼로 다른 분을 그으니까 이 다른 사람은 또 어, 그분한테 상처를 많이 받는 이런 어, 좀 상징적인 그런 게 있었죠. 근데 이걸 보고 이제 마귀는 신이 나서 춤을 추죠. 우리는 살면서 이런 작고 큰 상처를 받으면서 삽니다. 마치 좀 표현이 좀 극하지만 이 상처를 그때그때 해결을 안 하면은 마치 몸에 여기저기 칼이나 바늘을 꽂고 사는 것처럼 그럴 수가 있어요. 이런 것이 상처가 방치되면은 큰 문제로 나타나는 거죠. 그리고 심리학자들은 이런 상처, 특별히 어릴 때 받은 상처가 우리 삶에 미치는 영향이 크다고 합니다. 저희 속담 중에도 그런 게 있죠. 종로에서 뺨 맞고 한강에서 눈 흘긴다. 아, 저는 한강에서 화낸다 이렇게 그냥 알았는데 찾아보니까 눈 흘기는 거더라고요. 근데 아무튼 이 상황은 뭡니까? 한 상황에서 어, 당했는데 그 반응을 그때 거기서 안 하고 완전히 이제 엉뚱한 데 가서 어, 한다는 거죠. 어, 근데 더 이제 이 어렵게 되는 것은 한강에서 화가 나는데 화를 내는 사람도 왜 한강에서 화가 나는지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종로에서 뺨 맞은 것을 잊어버린 거죠. 예. 우리 삶 속에도 이런 일이 비일비재하다는 거죠. 그런데 이런 문제, 이제 이런 상처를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내 삶 속에 내가 원하지도 않는데 나에게 반복돼서 일어, 일어나는 문제들, 좀 감이 안 잡히는 거예요. 화내고 싶지 않은데 화를 내고, 상처받고 싶지 않은데 상처받는 것. 그래서 이런 문제를, 어, 이, 이런 문제가 있으면은 그 원인을 질문해 보면서 문제를 가지고 어, 주님 앞에 나아가서 주님의 치유의 그 손길을 구해야 됩니다. 성경적으로 이런 치유의 방법은 뭐 복잡하고 길게 얘기할 수도 있겠지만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어, 먼저 우리가 회개할 때 그래요. 회개할 때 어떻게 됩니까? 우리가 내가 죄를 지었다는 것을 알아야죠. 어, 이 죄를 지, 지은 걸 모르는 사람한테는 뭐 죄 회개하라면은 내가 잘못한 것도 없는데 왜 회개하라는 것처럼 이런 상처가 있으면 이걸 먼저 인, 인지해야죠. 내가 알아야죠. 그리고는 이 상처를 치유하는 중요한 두 가지, 마치 우리가 상처를 입으면 어떻게 돼요? 저도 조금 다쳐가지고 아무것도 아닌데 계속 두니까 아파갖고 결국은 이 연고를 바르고 어, 이 그 <clears throat> 반창고를 했는데 상처가 나면은 소독을 하고 반창고 바르는 것처럼 우리에게 주신 두 가지는 용서와 회개예요. Repentance, forgiveness and repentance. 용서하고 회개. 이것이 마치 우리 상처에 소독을 하고 반창고 바르는 같은 그런 기능인데요. 어떤 우리가 이제 상처가 있다는 것도 알지 못하면 그거는 어, 영적 나병이에요. 나병. 이 문둥병이라 그러죠. 한센병. 그 상처가 나도 통증을 감지하는 게 없으면 어떻게 돼요? 그러니까는 모르고 방치해뒀다가 이게 문제가 커지는 거잖아요. 영적으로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상처가 있는 것도 인지하지 못하면은 참 해결하기가 힘들죠. 그러나 그것 때문에 생기는 어떤 삶에 반복돼서 일어나는 문제를 우리가 추적을 하면은 어, 이것이 나에게 있는 어떤 상처 때문에 올 수 있다는 걸 저희가 추정을 할 수가 있죠. 그래서 성경에서는 <clears throat> 우리가 알다시피 어, 용서를 해야 되는 거예요. 용서는 나를 위해서 하는 거죠. 그 나에게 어떤 상처를 준 사람은 상처 준지도 모를 수도 있어요. 그러나 상처받은 내가 그 사람을 용서하는 것. 이렇게 함으로써 영적으로 이렇게 묶인 것이 풀어지는 거고, 그리고는 어, 인간적으로는 이해할 수 있지만 하나님은 우리에게, 예수님은 우리에게 뭐라 그럽니까? 어려운 일이지만 원수까지 사랑하라 했잖아요. 하나님은 판단하지 말라, 정죄하지 말라. 이런데 우리가 상처를 입으면은 판단하고 정죄하게 돼 있어요. 그게 우리의 어떤 그런 육적인 반응인데 이것에 대해서 하나님의 말씀과 어긋난 것이니까 우리는 회개를 하는 겁니다. 용서하고 회개하고. 이런 용서하고 회개하는 이, 이 이것이 이 치유를 받는 과정이고 이것이 우리 삶의 라이프스타일이 돼야 되겠습니다. 예수님이 그 십자가를 앞두고 죽음을 앞두고 유월절에 식사를 한 후에 제자들의 그 발을 씻겨 주셨어요. 그랬더니 또 용감한 베드로 사도께서 절대 내 발을 씻길 수 없다고 또 거기서 드라마를 일으켰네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뭐라 그랬습니까? 어, 예수님이 대답하시되 내가 너를 씻기지 아니하면 너가 나와 상관이 없느니라. 그리고 그러니까 시몬 베드로가 가로되 주여 그러려면은 발뿐 아니라 머리도 씻겨 주시옵소서. 그랬더니 예수님이 이미 목욕한 자는 발밖에 발 밖에 씻을 필요가 없느니라. 온몸이 깨끗하니라. 영적으로 많은 것이 내포되어 있지만은 기본적으로 구원받은 사람은 우리의 영혼이 목욕을 한 거예요. 그렇다고 한 번 했다고 발을 안 씻으면 안 돼요. 이 발은 뭡니까? 우리가 땅을 디디는 거잖아. 영적으로 하늘과 땅은, 땅은 흙, 흙은 이 세상적인 거예요. 죄, 그래서 막 이렇게 이 세상을 딛고 다니는 그 발은 수시로 깨끗게 해야 된다라는 예수님의 그런 가르침이시죠.
우리가 세상 삶에서 부정하게 되는 것, 상처를 받고 또 상처를 주는 것, 우리가 뭐 상처를 받기만 하겠습니까? 또 얼마나 줄 때가 많습니까? 이런 것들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 말씀으로 우리가 정결하게 돼야 되고 예수님의 치유를 받아야 됩니다. 이 치유를 거절하면 뭐라 그래요? 예수님이 예수님과의 관계도 멀어진다는 거예요. 이런 그 상처를 어떻게 영적으로 치유하는가, 이런 것들은 우리 삶 속에 전반적으로 여러 군데, 가정, 교회, 물론 직장도 그렇습니다. 그 미국의 그 에이치알 전문가 협회 하는 세미나에 가보면은 요새는 그런 인간관계, 우리의 감성, 그리고 어떤 이런 마, 마음의 이런 상처 같은 것들을 어떻게 해결하는가가 업무 실적하고 기업의 이윤에 아주 직접적인 연관이 있다고 많이 얘기를 해요. 그래서 어, 그 인력 이제 에이치알 하는 데서도 그 기술이나 능력보다도 성품과 관계성을 더 중요시 어, 강조를 합니다. 어떤 그 에이치알 기관지에서 이렇게 통, 설문조사하고 통계를 내봤더니 그 직장 우울증이란 그런 증세가 있대요. 아무튼 직장을 다니면서 되게 이제 경, 어, 마음의 어려움을 겪는 건데 그 원인을 이렇게 통계를 내봤더니 회사의 비전의 부재, 낮은 연봉, 어, 커리어에 대한 불확실, 과도한 업무량, 적성에 맞지 않는 업무, 이런 것들이 골고루 있었어요. 왜 조심해서 웃으셔야죠. 어, 근데 그것보다 가장 그 많은 그것이 직장 내 인간관계가 그 요인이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이런 용어를 만들어낼 정도로 뭐 오피스 우울증, 직장 우울증, 그 인간관계가 그만큼 중요하죠. 그래서 이것을 어떻게 관계를 해결하는가가 성공이 될 수도 이어질 수도 있고 실패도 이어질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회사 내에서도 이 관계가 좋으면은 안 될 일도 되고, 그러나 관계가 안 좋으면은 될 일도 안 된다는 것을 이제 다들 인지하고 어, 그것을 해결하려고 하죠. 이 새해를 시작하는 어, 이 계절에 우리 각자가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의 감찰하실 말에 내 삶을 돌아보고 혹시 내 삶에 방치해둔 그 상처 때문에 그 내 삶에 반복되어서 이루어지는 그런 나와 주위 사람들에게 끼치는 어려움이 없는가, 그것을 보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아래 저희를 비추어서 치유를 구하고 그것이 라이프스타일이 되어서 내 마음에는 평안과 기쁨, 또 이웃에게는 축복이 되는 온 한 해와, 한 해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영원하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감화 같은 감동 교통하심이 저희 상한 마음을 치유하시는 예수님께 나아가는 우리 모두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할지어다.